이게 언제까지 갈진 저도 정확히 모르겠는데 아파트 값이 경기도긴 하지만 십육 개월 내 최고폭 상승을 했다. 제가 이 년 동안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야 어떻게 안 지치나? 우린 스태미너 대단한 것 같아. 언제까지 최고폭으로 오르는 거야? 십육 개월 내 최고폭이면 일 년 오 개월 내 최고로 많이 오른 거잖아요. 야, 이게 뭐 얼마나 오른 건데? 경기도 아파트가 한 주에 영 점 사사 퍼센트 오른 거야? 한 주에 이렇게 오를 수가 있나? 한 달이면 얼마야? 일 점 육 퍼센트? 일 년이면 얼마야? 십이. 뭐 얼마입니까? 곱하기. 곱하기 십이 하면 최소 십오 퍼센트가 넘네. 거의 이십 퍼센트네. 만약 이 수치대로 올라가면 일 년에 거의 뭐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가 상승할 듯한 기세로 요번 주에 상승을 했다는 거죠. 와, 대단하다. 어디가 많이 올랐냐? 안양 동안구 축하드립니다. 한 주에 영 점 구오 퍼센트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야, 한 주에 영 점, 야, 이게 주식이어도 한 주에 일 퍼센트면 한 달에 사 퍼센트잖아. 이거 십이 하면은 <coughs> 오십 퍼센트네. 와, 한 주에 일 퍼센트가 올랐다. 집이 오산시, 시흥시. 아니, 일단, 일단 축하드리고요. 저는 없지만 일단 축하드리고, 평택도 있네. 서울은 그래도 영 점 일이 퍼센트. 와, 경기도가 엄청나게 많이 올랐다는 건데, 아니 언제까지? 유월 이십칠일 뉴스입니다. 연일 불장이다. 아니, 불탈 목재도 없을 것 같은데. 숯 아니요? 숯? 숯으로. <laughs> 아니, 탈 거 아직도 있나? 연일 불장이면 어떡해. 매물 없나요? 매물을 찾아다닌다. 구 년 만에 최고폭 상승. 하, 이게 물론 비단 우리나라만의 문제는 아닌 게, 우리나라가 사실은 외국 영향을 많이 받겠죠. 지금은 글로벌 영향을. 왜냐? 요즘에 지난번에 보여드렸지만 미국과 유럽이 미쳤거든요. 미국이 이십삼 퍼센트 와이오와이겠죠. 유럽도 사상 최고로 올랐다. 지금 보면 미국 주택가격지수가 케일러 실러 주택가격지수라고 있는데 유명한 지수입니다. 이게 옛날에 보여드렸죠. 여기가 금융위기 전이고요. 이때가 버블이다 그래서 빵 터져서 빠졌던 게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고, 그때가 요각도 요각도였는데 지금 그 이후로 완만하게 상승하다가 옛날에 보여드렸지만 각도가 올라갔죠. 이렇게 저걸 조금 확대하면은 미분값이 많이 올라갔는데 최근 오 년 미국 주택가격인데 이천이십 년 여기서 요 정도 상승해서 <laughs> 이렇게 올라갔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미분값이 조금 더 이렇게 올라가는, 점점 점점 미분값이 이렇게 일에 가까워지는 이렇게 그래프가 쓰고 있죠. 이제 이런 모습이 미국에서 나오고 있는데, 그래서 요즘에 신문 기사들 보면 사상 최고치를 또 깼다. 유월 이십삼일입니다. 고가주택 미쳤다. 집 사고 싶어도 매물이 없다. 꼬레아를 따라오는 것들. 뭐 이유는 뭐 뻔하죠. 공급이 부족하다. 지난번에 보여드렸죠. 저성장 시대 이후로 주택을 적게 만들었기 때문에 이런 날이 올 줄 몰랐다는 거죠. 올 줄 몰라서 유동성도 증가하니까 최근 일 년 부동산 가격 상승률이 굉장히 엄청났다는 건데, 자, 근데 우리나라는 그럼 그래서 저렇게 부동산이 많이 오르고 물가 뭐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한국은행 총재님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연내 금리 인상 확실하게 한다. 못 박았다. 자꾸 애널리스트 형들이 혹시 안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말 하니까 됐고 한다.
당연한 과정이다. 시점도 연내. 자꾸 내가 한다는데 안 한다고 하지 말라는 거죠. 연내. 게다가 뭐라고 말씀하셨냐? 한 번이 아닐 수도 있다. 두 번을 올릴 수도 있다. 두 번을 올릴 수 있지만 우리는 두 번을 올려도 긴축이라고는 생각 안 한다. 돈을 흡수하는 걸 생각 안 한다. 왜냐? 두 번을 올려도 아직은 그 정도도 충분히 완화적인 금리이기 때문에 뭐 두 번 올려도 뭐 충분하지 않냐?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 미국에서는 이걸로 싸우고 있어요. 지금 올려야 되니 말아야 되니 이거 의견이 여기도 미 연준도 한 명이 아니잖아요. 위원들이 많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해서는 안 된다. 어떤 사람은 해야 된다. 지금 뭐 의견이 왔다 갔다 하고, 문제는 저 의견이 왔다 갔다 하는 와중에 미국 정부가 요즘 돈을 엄청나게 쓰잖아요. 이게 미국 정부 부채 그래프입니다. <laughs> 대, 대단하다 진짜. 천조국의 위험 어린 그래프를 볼 수 있는데, 미국 정부가 사회에 뿌리려고 부채를 진 거예요. 빚을 진 건데 천구백구십오 년까지와 이천십 년까지와 여기가 일 차 패러다임, 이 차 패러다임, 삼 차 패러다임으로 보이는데 이천십 년도 이후의 패러다임과 마지막 여기에 지금 이 일에 가까운 미분값과 엄청난 차이를 보이고 있는데 정말 화끈하게 오르고 있죠. 지금 미국 정부 부채가 지디피 대비는 얼마까지 올랐냐? 전시까지 올랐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에 탱크 만들고 비행기 만드느라고 미국 정부가 미친 듯이 빚을 져갖고 전쟁을 했잖아요. 무려 세계대전을 했거든요. 그때와 지디피 대비 비율이 똑같아요. 백 퍼센트가 넘어갔죠. 지금은 전쟁 중이란 거죠. 거의 이 차 세계대전 중인데. 그 정도로 돈을 많이 쏟아부었는데, 아니 과거에는 이게 안 됐어요. 과거가 언제냐? 이때 오십 년대부터 이천십 년까지. 이거 왜 안 됐냐? 옛날엔 이렇게 생각을 했어. 정부는 균형 재정을 해야 된다. 왜냐? 균형 재정을 안 하고 돈을 막 풀면 이자율, 금리가 올라가고 인플레이션 올라가니까 그럼 민간 분야가 비용이 느니까 고금리세가 오고 투자 위축이 되기 때문에 경기가 오히려 침체된다. 정부가 돈을 너무 많이 풀면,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이게 우리가 경제학 배울 때 정서. 정부가 너무 돈을 많이 풀면 돈이 많이 풀리니까 인플레이션이 오르고, 인플레이션이 오르니까 금리가 오르기 때문에 사람들이 투자를 잘 안 하게 되고 투자 위축을 가져와서 경기가 침체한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게 정부의 균형 재정이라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방지를 위해서 금리가 올라가고 이런 거 왔다 갔다 하는 게 어떻게 보면 경제 조정하는 툴이었는데, 이런 생각 따위는 안드로메다로 보내버렸죠. 도그님 주시고 요 한 이십 년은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뭐 그런 거는 절로 갔어. 그냥 쓰는 거지, 그냥. 심지어 지금 얼마 전에 연준 의장이었다가 지금 재무장관으로 간 옐런 누나가 이런 말을 했어요. 저거 어떻게 갚으려고? 그랬더니 단기적인 부채라면 상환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이 없어도 경제에 도움을 주는데 필요하다. 어, 그러니까 나는 빚을 어떻게 갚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구, <laughs> 구체적인 계획이 없어도, 빚을 어떻게 갚는지 계획이 없어도 경제에 도움을 주는데 부채를 지는 일이 필요하다. 옐런 누나 부동산 엄청 잘했겠는데? 배를 째서 이 레버리지를 일으켜서 내가 빌딩을 사도 어떻게 갚을 거예요? 물어보니까 그런 게 뭐가 필요하다는 거죠. 구체적인 계획이 없어도 빌딩 가격 오르면 된다. 아, 훌륭하다 진짜. 제가 이런 생각을 했으면 부자였는데. 아, 네. 저런 앞서가는 생각을 했으면 제가 부자였는데, 전 아, 이 빚 어떻게 갚지? 이십 년 동안 내가 어떻게 노력해서 이거 뭐 이거 이자가 얼마고 이런 생각을 하다가 빌딩을 못 샀네. 아, 빌딩이 아니죠. 집도 못 샀네.
야, 이런 생각을 하는 네가 멍청이란 거죠. 새롭게 출현한 합의에 가담하고 있다. 그래서 아, 그러면은 빚을 많이 주면 어떻게 그렇게 지속 가능해? 그랬더니 지속 가능하대요. 왜? 이자 비용이 늘지 않아. 내가 빚을 많이 줘도. 왜? 금리가 내려가니까 내가 옛날에는 빚이 예를 들면 천조였는데 그때는 빚이 오 퍼센트였어. 근데 내가 지금 삼천조야 빚이. 그럼 망했잖아. 그게 아니라는 거죠. 금리가 일 퍼센트로 내려와서 오히려 이자 비용은 여기가 더 높아. 그러니까 이자는 싸! 뭐 이런 소리를 하는 거죠. 금리가 내려가서. 이때는 천조에 오 퍼센트였는데 오십조인데 지금 삼십 조밖에 안 돼. 이자 비용이. 그러니까 먹고 살만해. 뭐 이런 이자 비용이 늘지 않는다. 저금리이기 때문에. 근데 금리는 니들이 정하잖아. 자기들이 정하면서 <laughs> 이자 비용이 뭐 이상한데 그러면 내가 얼마 낼지 내가 정하지만 내가 낮게 낸다 그랬으니까 내가 아무리 빚을 줘도 별로 문제가 없다. 뭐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건데, 그래서 금리가 지속적으로 내려가면 더 많은 빚을 질 수 있다. 이게 아예 영 퍼센트로 내리지. 지금 영 퍼센트긴 하지. <laughs> 하여튼 아예 내리면 더더욱 더더욱 많은 빚을 질 수 있다. 물론 장기물금리 시장이 정하죠. 그래서 제이피모건 같은 경우에 시장에서 정해지는 금리가 만약에 삼 퍼센트를 넘어가면 너희들 위기일 수 있다. 그러니까 사실 아이디어를 냈죠. 금리가 올라갈까봐. 금리가 막 정부가 돈을 쓰려고 채권을 많이 찍고 시장에 내려가면은 채권의 가격이 떨어질 테니까, 채권의 금리가 오를 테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요? 정부가 이 채권을 중앙은행이 사죠. 그래서 금리를 내려요. 강제로. 은행이 뭔 돈으로 사? 뭘 뭔 돈으로 사? 찍어 사지. 이게 찍어서. 야, 야 그게 그거 뭐 이상하잖아. 이게 원래 정부가 저렇게 돈을 많이 쓰면 정부도 천조 빌리던 정부가 막 이천조, 삼천조 빌리면 시장에서 정부한테 빌려주는 금리가 올라가요. 처음엔 일 퍼센트를 빌려줬다가 얘들이 많이 돈을 빌리니까 이 퍼센트로 삼 퍼센트로 가는데, 이게 저금리라는 거는 이렇게 갈까봐 이거를 중앙은행이 뛰어들어서 이걸 반대로 낮추죠. 자기가 사서. 조금 이해하기 힘든 개념일 수도 있는데 금리가 올라가는 걸 사서 낮춰요. 뭐 중앙은행이 하잖아. 뭐야 이거 그러면. 찍어서 뭐 이러면 계속 저금리고 그런 빚을 무한대로 질 수 있는 건가? 뭐 이런 생각을 하는데, 옛날에 유비에스가 이런 말을, 옛날도 아니죠. 미국 국가부채 한도는 금리 수준에 달렸다. 금리 수준은 연준이 <laughs> 이거 돌려서 찍어서 하는데, 또 얼마 전에 근데 이렇게 무한정으로 빚을 질 수 있냐? 그럼 사실은 또 그럴 수는 없어요. 왜냐? 국가 빚 한도라는 게 있습니다. 미국엔 얼마까지만 빚을 져라라는 상한이 있어요. 이 상한을 넘으면은 얘네도 더 이상 빚을 빌릴 수 없어. 그러면은 디폴트가 될 수 있어. 미국도. 이게 얼마냐? 미국 의회가 정한 정부 부채 한도 있습니다. 이경 오천조 원. 야, 예. <laughs> 여러분 앞으로 천조국이 아닙니다. 경조국으로 바꿔야 돼요. 경조국. 천조국은 옛날 얘기지. 이거 미국 국방비 천조. 아유, 그 애들 장난이고, 애들 장난 같은 거 말고 정부가 빌리는 돈의 한도는 미국은 뭐다? 경조국이다. 예의 바른 국가예요. 이 경조에 민감한 국가거든. 얼마나 예의가 발라. 경조국이야, 경조국. 이경 오천조 원이 미국 정부 부채 한도예요. 그러면 충분하잖아. 근데 뭐가 한도 초과돼서 뭐 이렇게 디폴트를 막아달라고 호소하냐? 어, 당연히 호소하죠. 왜냐하면은 한도는 이경 오천조 원인데요. 지금 미국 부채가 얼마냐면 삼경 이천조 원. <laughs> 어, 예의 범절이 훌륭한 친구예요. 예의 범절이 바른 친구죠. 아주 깍듯해, 깍듯해, 깍듯해. 삼경을 빌려서 삼경을. 야, 뭔 배짱으로 삼경을 빌렸냐? 하여튼 삼경 이천조 원을 지금 빌려놨어요. 이미. 이미 쓰고 있는 거 아까 차트 맞아? 이렇게 칠천조 원이 넘었는데, 야, 그러면 야, 네가 아무리 경조국이어도 아까 보여드렸던 차트 이게 이미 자신들의 한도를 넘긴 거예요.
어떻게 넘겨서 할 수 있었냐? 유예가 됐었거든. 코로나 뭐 이런 거기 때문에 유예를 시켜줬어, 의회에서. 그래, 지금은 여기지만 지금 위급한 상황이니까 한번 써봐. 그랬더니 진짜 썼네? <laughs> 그러니까 말 조심해야 돼요. 말 조심. 알겠어, 알겠어. 그래, 카드 딱 주면서 마음대로 써, 마음대로 써봐 하고 집에 와서 누워있었더니 갑자기 스마트폰이 우두두두두 하면서 보니까 뭐 무슨 뭐, 뭐 있죠. 루이비통이라는 동, 무슨 찌라는 동, 뭐 무슨 똥이라는 동, 뭐 이게 계속 날라오는 거죠. 이 제정신이 아닌가. 그래서 그 다음 달에 봤더니 칠천조를 넘겼어. 그러니까 의회에서 이제 야, 저 적당히 넘겨야지. 칠천조를 넘겨서 여기를 지금 삼경을 찍어 놓으니까. 그리고 이제 와서 야 그러면은 야 저 어떻게 갚을 거야? 의견을 내. 그랬더니 갚으려는 수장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갚긴 뭘 갚어? 삼경 이천조 원 이상으로 부채 한도를 늘려주지 않으면 완전 재앙이 올 거다. 내가 배를 짤 거다 이 자식들하고 협박을 했어요. 실화입니다. 상원 청문회에 출석해 삼경으로 안 된다 얘들아. 사경 정도는 돼야. 야 카드 줬으면서 치사한 것들아 쓰니까 뭐라 그래? 이거 늘려달란 거지. 사경 한도 늘려달라. 사경 정도는 돼야 우리가 경조국이 쩌지. 삼조 갖고 쪼잔하게. 그럼 만약에 안 늘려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안 늘려주면 난 이미 썼거든. 아니 쓸 거다가 아니라 이미 나는 썼어요. 이미 넘겼어. 이거 어쩔 건데. 이거, 이거, 이거 어쩔 거야. 이거, 이거 넘겼거든? 뭐야 이거. 니들 안 넘겨주면 우리 디폴트야. 미국이 디폴트 나는 거예요. 모라토리움. 이거는 세계 경제의 재앙이다. 난 누울 거야. <laughs> 야, 누울 거야. 싫어합니다. 싫어. 실제로 얘기해요. 난 누울 거야. 디폴트야. 미국이 디폴트 날 수 있어요. 이게 카드 늘렸다 그렇게 막 쓰면 그럼 야 한도가 이거 뭐 그렇게 배짤 거면 있으나 마나 하잖아. 맞아요. 사실 있으나 마나 해요. 왜냐면은 뭐 배짤 수는 없잖아. <laughs> 항상 넘어왔거든. 항상 넘어오니까 그때마다 배짤 거야 그러고 올려주고 배짤 거야 그러고 어떻게 하겠어. 배짤 거야 그러고 올려주고. 미국 의회에서도 이걸 야 씨, 너무한데 새끼들아 그래갖고 이거 안 되겠어. 구십팔 번인데 한 번 니들 배짤 거야 했을 때 안 늘려준 적이 한 번 있어요. 그게 이천십일 년에 미국 부채 한도 안 늘려준 건 아니고 좀 끌었어. 지금 발언대로 몇 개월 끌었어요. 싸우면서 너무한 거 아니야 너무한 거 아니야 그랬더니 신용등급이 강등되네. 기억나실 겁니다. 에스앤피가 미국의 신용등급을 낮췄어요. 세계 금융계가 갑자기 뭐 대충격 이러면서 주식이 막 삼 퍼센트 사 퍼센트씩 빠져. 글로벌 주식들이 다 빠져요. 주가 지수가 난리 나고 뭐 미국이 신용등급 강등되고 세계의 뭐 금융 회오리가 오고 또 저때 뭐, 뭐 유럽이 무슨 뭐 부채 위기에 빠졌다는 둥 뭐 다 니 탓이라는 둥 뭐 네가 카드 한도를 안 늘려줘서 우리가 일경밖에 안 썼는데 겨우 오천조 갖고 그러냐 이 쪼잔한 것들 이러니까 미국 신용등급 강등되고 난리 나니까 결국에 늘렸어. 싫어합니다. <laughs> 싫어갖고 그래서 지금까지 뭐 구십 번 넘게 저걸 반복한 끝에 아직도 늘려줬는데 그때 미국 신용등급이 아직 더블 에이 플러스예요. 저때 떨어 triple A에서. 그게 언제냐면 여기에요. 요거 너무 가파르게 쓰는 것 같다고 스탠다드 앤 푸어스가 미국 신용등급을 강등했거든요. 그때 아까도 얘기했지만 부채 한도 안 늘려준다 그러고 지금은 뭐야 이거? 애들 장난이잖아. 그때에 비해서 정확히 두 배가 넘었어요. 이천십 년에 비해서 두 배가 넘게 썼어요. 한번 지를 했더니 정신없이 지른 거야. 이때가 일경, 이경 막 이럴 때인데 한번 써봐. 일경 한 이천조 그랬겠죠. 한번 써봐 그랬더니 yes! 하더니 진짜 화끈하게 긁어서 삼경을 넘겼거든요. 야 그러면 미국 신용등급 강등 여러 번 됐나? 아니죠. 똑같습니다. Triple A.
<laughs> 얘네만 그때 한번 내린 게 그대로 있는 거고, triple A, triple A. 아무리 돈을 써도 신용등급이 내려가지 않는 기적적인 일이, 내 카드가 삼경을 긁어도, 물론 뭐 중간에 뭐 이런 거 부정적으로 한번 바꾼 건 있지만, 뭐 왜냐? 뭐, 뭐 당연하죠. 에, 그쵸. <laughs> 당연하지 뭐. 잠깐만, 금리 내리는 것도 그렇고, 저 빚이라는 게 결국 달러인데, 뭐 달러 이거 우리 물론 세계에 두 나라 있죠. 노스 코리아와 유에스에이가 달러를 찍으니까 이거 찍으면 되지. 얼마야? 삼경? 갚으면 되지. 종이값 좀 들겠지만, 아 뭐 백 달러짜리 말고 뭐 얼마짜리 만들까? 백만 달러짜리 지폐 하나 만들어서 몇 장 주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삼경이라 그랬냐? <laughs> 막 찍어서 찍어 막 찍어 어, 주면 되는 거죠. 어차피 달러 빚인데 우리는 이러면 가는 거죠. 우리도 뭐 달러로 우리 한 대한민국이 한 일경쯤 빚을 진 다음에, 아 달러 빚 알겠어, 한국은행이 조폐공사 연락해서 어, 달러 좀 찍어와봐. 그러면 미사일이 날라오겠죠. 저기 인천에 항공모함이 올 수 있어요. 정신 나간 나라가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 하고 항공모함이 오고 nuclear launch 막 이런 게 뜰 수 있는데, 얘네는 가능하잖아. 우리나라는 뭐 달러 찍을 수 없으니까 미국만 되는 거죠. 왜냐? 유럽도 옛날에 그런 생각을 해갖고 부채를 많이 졌다가 기억나시죠? 이천십 년도 십일 년도에 유럽 국가 부채 위기 사태가 펼쳐져요. 그때 국가 부채 비중이 올라간다, 뭐 스페인이 뭐 백 퍼센트를 넘었다, 뭐 그리스는 백오십 퍼센트를 넘었다, 뭐 유럽 망해요, 저 달러 빚 저거 어떻게 갚을 거예요, 그리스 국가 부채 백칠십 퍼센트를 넘었다, 모라토리움에 이탈리아 스페인도 위험해요. 얘네들이 국가 부채가 얼마까지 갔는데 와 얘네들 백 퍼센트 넘었어요, 백삼십 퍼센트, 백십칠 퍼센트, 와 유럽이 망해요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알던 모 애널리스트 형이 정말 유명한 애널리스트거든요. 지금 아마 거의 센터장 하시는 분인데 뭐라고 하셨냐? 저한테 축하해요 그러더니 예, 유럽 간 거 같아 그랬어요. 왜? 자기가 보기에 이 빚은 이천십 년대 때, 십 년대 유로 위기 터졌을 때, 재정부채 위기, 도저히 갚을 수 없는 수치야 저한테 그랬어요. 유럽의 시대는 갔어. 진짜 그랬어요. 이탈리아 그리스 수치를 보면서 야, 이 빚은 도저히 갚을 수 없어. 이거, 이건 쇼신가? 그래서 물으면서 형님 정말 간 거예요? 그랬더니 저 나라는 갔어. 도저히 갚을 수 없어. 생각해봐. 빚이 얼마야? 막 이러면서 열변을 토했는데 정말 훌륭하신 생각이었죠. 근데 딱 하나 그 형님이 생각하시지 못한 게 있어요. 그게 뭘까? 일단 이천이십 년 현재 유럽은 어떻게 됐냐? 그때 재정위기가 많이 가라앉았잖아. 요즘에 유럽 재정위기라고 아무도 얘기 안 하잖아. 그럼 뭔가 국가부채가 많이 갚았냐? 애널리스트 형의 의견은 완전히 바보였고 실제로 애들이 빚을 갚아서 국가부채가 뭐 위기가 없어졌냐? 아니죠. 국가부채는 더 올라갔죠. 이탈리아는 지금 백오십 퍼센트 넘었어요. 아니 백 퍼센트 넘을 때 나라 망한다며 백십 퍼센트 됐다고 얘들아 뭐 부채 위기다 뭐 뭐 씨 뭐 유럽이 재정 위기다 지금 백오십 퍼센트. 코로나기 때문에 하지만 포르투갈도 백삼십 퍼센트, 프랑스도 지금 백 퍼센트 넘었어요. 백십 퍼센트. 지금 뭐 이탈리아급 빚더미가 뭐 미국은 삼경이라는데 그 정도는 아니지만 속출하고 있거든요. 심지어 미국도 그때 그렇게 떠들던 미국도 지디피 백 퍼센트가 넘었어요. 뭐 백 퍼센트 넘으면 유럽 망한다며 <laughs> 뭐 그러다가 백 퍼센트 넘었어요. 그러면 그 형이 몰랐던 게 뭘까? 그 애널리스트가 몰랐던 게 이 빚은 도저히 갚을 수 없는 수치야. 맞는 말이죠. 발상을 바꿔야지. 뭐라고? 꼭 갚아야 할까? <laughs> 야 이거 훌륭한 발상의 전환이지. 아 그렇지. 아 그 생각 못했네. 꼭 갚아야 되나? 아, 아 그치. 빚도 자산이다.
Debt 부채도 자산이다. 아, 이거 꼭 저걸 갚으려면 불가능하다란 말은 인정인데 이거를 그쵸? 그 단기간에 뭐 꼭 그렇게 삼경 언제 갚냐 이런 소리를 한 거잖아요. 너희들이 삼경을 언제 갚냐? 그쵸? 근데 하지만 꼭 <laughs> 이걸 꼭 갚아야 되는 건가? 그냥 삼경 달고 가면 안 되나? 어차피 정부가 달고 있는 건데 뭐 이자 계속 주면 되는 거 아니야? 뭐 삼십 년 오십 년 뭐 그러면 그럼 부채도 자산 아닌가? 뭐 그죠? 내 집도 생각해보니까 아, 입구만 내 거고 집은 은행 거잖아. 그 어느 선배님이 그러시더라고. 아, 부장님 뭐 집 사셔서 감축드립니다 그랬더니 에이, 우리 집은 그 문짝에 있는 요 손잡이만 내 거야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훌륭하신 판단이었죠. 그런 판단을 한 분이 지금 부자가 됐어요. 저같이 아우 그래갖고 어떻게 불안해서요. 은행 그거 어떻게 이러면 그지야. <laughs> 그래가지고 생각하는 거죠. 아, 그 형도 너무 순진했어. 이 빚은 도저히 갚을 수 없는 손잡이만 내 거야. 그랬으면 됐지. 그랬으면 됐는데 아, 그 생각 못했다가 발산에 전환을 못하고 꼭 갚아야 되나? 그러니까 요즘에도 사실 그런 얘기를 해요. 출구 전략이 있습니까? 아까 얘기했죠. 앨런 누나가 그런 거 뭐 하려고 생각하냐. 갚아야 할 계획이 명확치 않더라도 경제에 도움이 되면 하면 된다. <laughs> 야이씨. 하여튼 뭐 그런 시대가 오는 거죠. 저도 뭐가 맞는지 모르겠는데 뭐 지르고 보는 거니까 미국 통화량은 당연히 어, <laughs> 이 각도가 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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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상 쓸 수가 없을 것 같거든요. 이게 어떻게 더 위로 쓸 수 있나? 뒤로 갈 수는 없을 거 아니야. 각도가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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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갈 수 없을 테니까 쓸 만큼 쓴 거 같은데 뭐 조금 더 하여튼 하여튼 뭐 미묘한 각도 차이는 있지만은 저걸 어떻게 손을 보려고 노력을 하는데 또 손을 보기 좀 그런 게 옛날에 금융위기 많이 나왔지만 금융위기 양적 완화 시절에 그 통화정책으로 실물 경제로 바로 오지 않고 자산시장에 영향을 줬잖아요. 양적 완화라는 게 미국의 그 금융위기 이후에 리만 브라더스 파산 이후 양적 완화라는 게 실물 경제로 가지 않고 자산시장에 갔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실물 경제, 우리가 있는 시장은 차갑고 금융시장만 뜨거워지더라. 이게 문제였다. 그러다 보니까 물론 우리가 있는 게 차가우니까 양적 완화를 아무리 해도 저물가였다. 왜냐하면 자산가격의 상승은 물가에 포함시키지 않으니까. 내 집이 만 퍼센트가 올라도 물가에는 영 점 일 퍼센트 영향도 없고 내 주식이 백 배가 올라도 물가에 영향이 없으니까 하여튼 저물가였어요. 그래서 이걸 보면서 아, 월스트리트는 뜨거워졌는데 메인 스트리트는 차가웠다. 이런 반성이 나왔습니다. 양적 완화를 한 다음에 월가만 뜨거워, 자산가격만. 내 실제 메인 스트리트는 차가워. 교훈을 얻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교훈은 이렇게 했어요. 아, 현금을 직접 가계와 기업들이 꽂아주자. 월스트리트에 꽂았잖아 옛날에. 거기 말고 메인 스트리트에 꽂자. 이게 코로나 때 재정정책, 지금 부채를 져갖고. 근데 문제는 메인 스트리트에 꽂으니까 여기가 소득이 올라가면서 물가가 올라가죠. 무슨 일한 소득은 아니지만 어쨌건 물가가 올라가고 저임금 일자리를 피해. 요즘에 취업난이면서 뭐 그렇잖아요. 구인난이잖아. 그러니까 임금이 올라. 저임금 일자리를 기피하고 사람을 더 구해야 되니까 임금을 더 올리고 또 물가가 오르네 이번엔. 교훈을 얻긴 얻었는데. 그래 근데 물가가 또 고물가로 가면 금리를 올려야 되나 뭐 이런 함정에 빠진 데다가 이게 결정적으로 우리가 우리 입장에서 보면 자산가격이 올랐을 때 월스트리트가 올랐을 때 메인 스트리트가 안 오르니까 청년들이 좌절하죠. 이 격차가 벌어지니까. 이게 요즘 벌어진 현상이잖아요. 이 격차가 벌어지니까 자산 가격만 오르고 실물 시장이 안 올라. 격차가 확대돼. 아, 그래서 교훈을 얻었다 그랬잖아요. 교훈을 얻어서 반대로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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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거기만 올리지 말고 메인 스트리트, 우리 지금 뜨거운 우리 여기도 올리자. 그래서 아까는 이거였는데 각도를 올려요. 여기를. 에이, 돈을 넣어서.
자, 그러니까 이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둘이 같이 미치거든? 근데 한 명만 미쳤어요. 그러니까 안 미친 애가 이거 뭐야? 세상 더럽네? 이게 말이 돼? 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래 알겠어. 둘 다 미쳐봐. 저 둘 다 미치니까 이번엔 인플레이션이 발생하죠. 당연히 여기도 미치고 저기도 미치는데 옛날에는 인플레이션이라는 정의 자체가 씨피아이라는 정의 자체가 여기에 있었어요. 씨피아이라는 정의 자체가 여기에 있으니까 월스트리트에 돈을 넣을 때는 씨피아이가 안 올라. 저물가라 그래. 왜냐? 여기는 안 들어가니까. 근데 반대로 이게 너무 심해지니까 그럼 빨간색도 올려서 아래로 올리니까 여기가 올라가니까 인플레이션이라고 그러는 거야. 야, 이게 같이 올라가면 좋은 건가? <laughs> 좋은 건가? 야, 이렇게 되면 이게 지금 좋은 건가? 이런 생각을 갑자기 하는 거고, 야, 그럼 반대로 얘기 생각하면 이건 방법이 뭘까? 파란 거만 올리고 빨간 걸 안 올리니까 불만이 생겨. 격차가 벌어져서. 빨간 것도 같이 올리니까 세상이 미쳤다 그래. 나도 미치고 너도 미치고 다 같이 미치니까 이게 뭐가 정상인지 모르겠으니까 이런 생각을 하죠. 그럼 이거의 해법은 파란 거를 좀 낮추자. 이게 흔히 말하는 여러분들이 정말 정말 싫어하는 자산시장 안정화, 뭐 긴축, 테이퍼링 그런 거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 이렇게 가고 있는데 이걸 일로 낮추면 어, 일단 주식을 갖고 있는 저는 좀 반대긴 합니다. 집이 없긴 하지만. 야, 이걸 이렇게 낮추면 여러분들은 또 그럴 거 아니야. 공황이다, 대공황이다, 뭐 도망쳐 막 이러면서 <laughs> 대공황이 왔다. 도대체 이놈의 연준은 뭐하고 있나? 정신을 못 차리고 뭐 일단 재선은 물 건너갔죠. 미국 대통령 재선은 물 건너가고 연준 의장은 아마 그 월스트리트 한복판에서 그 돌을 맞지 않을까. 이게 이씨 이게 말이 되냐 이런 소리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애매해. 이걸 누가 이렇게 할 수 있냐. 그러면 이런 소리를 하는 거죠. 그렇게 될 바에 같이 가자. 이렇게. 아, 어차피 안 갚아도 되는 거 아이가? 그래서 둘이 행복하게 오래오래 백년해로 했답니다. 백 년. <laughs> 이러면은 뭔가 좋을 것 같긴 한데 이게 왠지 우리만의 상상일 것 같고 이게 과연 백년해로를 할 수 있을까? 둘이 같이 미친 듯이 달리는 거잖아요. 에라 그래 같이 가자. 어깨 걸고 너도 행복하고 나도 행복하고 뭐 윤전기 돌리면 되지 뭐 달러 더 찍어라 해서 영원히 둘이 행복하게 달려갈 수 있는가? 아, 좀 애매한데? 그 행복인가? 이게 파랑새를 찾아서인가? 찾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방법이. 아, 모르겠습니다. 저 정도 수준에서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지금 고민에 빠져 있는 거죠. 뭐 딜레마라고도 할 수 있고 또 이런 얘기도 많이 해요. 중앙은행이 인플레이션 저물가 얘기를 하는 기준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기입니다. 그러니까 옛날에 파란색이 올라갈 때 저물가라고 아무 문제가 없대요. 근데 누가 생각해도 장난해? 여기는 안 올라가도 내 부동산 가격, 지금 빌딩 가격, 건물 가격, 아파트 가격이 엄청나게 올라갔는데 저물가가 세상에 말이 되냐? 이것도 인플레이션을 포함해야 되지 않냐? 이런 의견도 사실 나오고 있어요. 왜냐하면 중앙은행이 타겟을 보통 인플레이션에 두는데 중앙은행이 여기만 신경 쓰거든. 여긴 아무리 올라가도 신경을 안 써요. 오히려 치적이라 그러죠. <laughs> 어려운 단어죠. 아까 전에 그 어휘력의 문해력 얘기가 나왔는데 치적이 그 이빨에 끼는 뭐 그런 게 아니라 그 자기가 해낸 해낸 일. 내 업적, 업적, 그래, 업적, 업적. 치적이란다, 업적. 내 업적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그럼 아예 이것까지 넣어서 중앙은행에 어떤 자산 가격까지 같이 넣은 의무를 지우자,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죠. 근데 반대로 지금 빨간 걸 올리니까 이번에 중앙은행이 난리를 치는 게 왜냐하면 당연하겠죠. 파란 거 오를 때는 타겟이 아닌데 빨간 거 같이 올려버리면 이거는 타겟이죠. 인플레이션이니까. 그래서 지금 뭐 긴축이니 뭐니 얘기가 나오는 건데 하여튼 뭐 그걸 떠나서 지금 저렇게 급박하게 이렇게 돈을 푸니까 과연 우리가 어느 게 가장 이상적인 모습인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건가? 너도 좋고 나도 좋고 에브리바디 해피한. <laughs> 야, 야 그래 그래 그래. 이거 이거보다는 이게 난가? 이게 이게 에브리바디 해피인가? 옛날에는 이거였잖아. 이거 이거는 치사하게 말이야. 어, 형들만 가고 나는 못 가는데 이, 이건가? <laughs> 야, 이거. 자, 이거면은 또 이거 못 올라탄 사람들은 이거 타려고 난리를 칠 거 아니야. 난리를 치다는 표현이 좀 이상하지만 <laughs> 이걸 타려고 해서 이게 뭐가 맞는지 정말 딜레마인지 아니면 이 각도를 뭐 줄여야 되는지. 줄인다 그랬을 때 아까도 얘기했지만 진짜 월스트리트에서 돌멩이 맞을 것 같은데, 하여튼 그런 생각을 잠깐 하게 됩니다.